밥 먹어. 루이야, 코코 밥 먹어. 밥 먹어. 옳지. 잘 먹네. 배고팠구나. 많이 고팠구나. 물 먹으면서 드세요. 코코, 코코도 물 먹어야지. 그래야 안 체한다. 루이처럼. 똑같이 태어났는데 루이가 더 크다. 루이가 남잔가 보네. 맞나 보네. 이름을 내가 잘 지은 것 같아. 차이가 많이 나는데, 크기가. 응? 코코야, 많이 먹어야지. 응? 오이야, 루이는 먹성이 장난 아닌데. 코코야, 얼른 먹어. 응? 부지런히 먹어야지. 코코는 물을 안 먹어, 왜? 음흠, 음흠, 잘 먹네. 아빠는 오늘 할머니랑 병원 갈 거야. 잘 놀고 있어, 오빠랑. 아빠 금방 갔다 올게요. 코코, 안 먹어. 잘 놀고 있어요. 코코가 입이 짧구나. 두부, 두부 잘 잤어? 응? 두부야, 잘 잤냐고요? 예? 공주님, 잘 주무셨어요? 응? 공주님, 아, 밥이었구나. 아빠가 밥 챙겨줄게, 금방. 두부도 밥 먹어. 오늘 아빠 할머니랑 병원 갔다 올 거니까 잘 놀고 있어, 동생들이랑. 아빠 금방 갔다 올게. 응? 금방 갔다 올 거니까 잠깐만 놀고 있어.